안녕하세요, 데릭입니다. 오늘은 좀 새로운 브랜드를 좀 추천을 해드리는 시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가을, 겨울 이런 아이템들을 진짜 좀 괜찮게 만들더라고요. 윈더입니다. 아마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notched wool 블루종 자켓 그레이 색상입니다. Notched 벨트가 매력적인데 뒤쪽 핀치 디테일도 있고 crop하면서 또 어깨는 세미 오버한 느낌이 실루엣적으로 괜찮아 보였어요. 특히 이번에 윈더가 이런 디테일들을 잘한다라는 걸 한번 알게 된 그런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Modified hood zip-up 자켓 charcoal 네이비 색상입니다. 사선으로 들어간 소매 밑과 밑단이 특징인 후드 zip-up이네요. 요 주머니의 소가죽 패치도 하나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 생각보다 기장감이 많이 crop해 보이긴 하지만 요것도 가격이 괜찮아 보이는 것 같아요. Modified wool round 가디건 glitter charcoal 색상입니다. 요것도 괜찮죠. 이건 스타일링 느낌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인데 특히 brick leather 코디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단추 끝쪽으로 잠궈서 해주면 이런 코디가 가능했습니다. 이런 스타일링법도 한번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요. 슬릿 야크 스웨터 melange 그레이 색상입니다. neck wrap을 다양하게 표현할 수 있는 니트이고요. 이 단추를 풀어서 앞쪽으로 늘어지게 코디를 해줘도 좋고 단추를 잠궈서 이렇게 틈을 보여줘도 좋은데 제가 윈더라는 브랜드를 좀 접하게 된 아이템이기도 합니다. 이너의 색감이 달라질수록 다른 느낌을 줄 수 있는 것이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레이도 마음에 들고 좀 더 시크하게 가려면 블랙 색상도 추천드립니다. Blocking fleece pullover top charcoal 네이비 색상입니다. 양쪽 neck 지퍼가 있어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한 플리스 제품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주머니도 있고 이런 식으로 이너에 폴로랑에 매치를 해주면 예쁠 것 같아요. 밑단 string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있으면 더 예쁠 것 같네요. Fleece scuba hood top red 색상입니다. 안쪽 원단감 배색 느낌이 좋은 이 플리스 제품도 귀여운데 요즘 red가 참 예뻐 보이는 것 같아요. 윈더가 스트라이프 제품들도 정말 잘 뽑더라고요. 스트라이프 코튼 henley neck top 블랙 색상입니다. 이 제품이 특히 인기가 많은 것 같고 뭐 라인 배색 느낌 괜찮고 또 원단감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것도 같이 한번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윈더라는 브랜드의 상의 그리고 아우터 위주의 한번 제품들을 어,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봤어요. 또 실제로 입어봐야 여러분들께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브랜드 측에 어, 대여 요청을 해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니까 뭐 원하시는 조금 실물을 원하시는 제품이 있으시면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